오, 들어갔어.
오! 아, 들어간 줄 알았는데.
어, 다행이다.
<laughs> 어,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두 개, 두 개!
이, 이긴 것 같아요, 저희.
후후! 저희 어, 또 마지막 끝판왕 게임이 하나 더 남아있어요.
아, 제가 사실 마지막인 줄 알고 봐드렸는데 또 마지막에 있다고 하니까 또 이제는 또 진지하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하. 네. 네, 그렇다면은 놀라지 마세요.
네.
마지막 게임의 주인공이 등장합니다. <laughs>
야.
어서 와. 자, 저희가 뭘 하려고 하는지 아시겠죠?
아이고.
자, 뭘 하려고 하는 거냐면요.
대충 알 것 같아요.
저희가 약간 전략이 있었으면 좋겠는데 분명히 빠르게 움직일 거란 말이죠. 그래서 동시에, 네. 동시에 다 같이 한 방향으로. 네. 아, 화이팅, 화이팅! 갑니다. 엘씨카 운전 시작! 자, 일단 간을 좀 보고 왼쪽, 왼쪽, 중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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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아, 아까워! 오른쪽, 오른쪽에 멈춰 있어요. 지금 오른쪽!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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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자, 지금, 어, 아까워. 지금 한 세 개 정도씩 했고요. 네 번째 갑니다. 아! 아!
운전 잘했다.
아! 아, 운전 잘했다.
운전 잘했어.
마지막 기회! 아, 다섯 개 다 했나요?
네, 다 썼습니다.
아, 진짜 아쉽다. 준비되셨나요?
네.
시작! 스타트, 스타트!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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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돌아, 돌아. 더 빨리, 빨리. 생각보다 어렵죠? <laughs> 아, 이거 어, 어렵다, 어렵다.
어, 아웃.
네, 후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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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진. 후진, 오케이, 도망가!
오, 빨리 빨리.
후진, 오케이, 도망가!
어, 빨리 빨리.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맞았어.
와, 이럴 수가.
아, 맞았어.
너무 충격적이다.
저희가 봐드릴 수가 없네요. 아.
아, 어쨌든 뭐 승부의 세계는 냉정하니까 축하드립니다.
아, 우리 우리 편이 우리 편이네.
예. 아, 이게 도와줬네. 알시카가 도와줬네. 좋아요. 예, 이렇게 저희 기초훈련을 잘 해보았고요. 덕분에 민첩성 그리고 동체 시력, 정확성까지 고루고루 좀 높아진 느낌이에요. 이번에는 미니 대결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저희 오늘 해설, 일일 해설위원을 해주실 분을 또 한 분 모셨는데요. 소개 잠깐 부탁드릴게요.
아, 안녕하세요. 어, 휠체어테니스 팀 어, 국가대표 감독을 맡고 있는 나인철이라고 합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우리나라 국가대표팀과 다함께 차차차 팀의 맞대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박서진 선수의 서브로 시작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더블 폴트. 네, 아무래도 이게 카메라가 많으면 긴장을 할 수밖에 없는데 네, 포지션이 이렇게 비장애인 테니스 같은 경우에는 한쪽이 앞에 나와 있는 경우가 많은데 저렇게 뒤에 둘 다 서 있는 이유가 있을까요?
포지션 이동이 이렇게 바로 리턴되는 공이 전위 플레이 이 뒷공간에 빠질 수 있는 경우가 좀 있기 때문에 좀 아무래도 좀 뒤에서 좀 차차차 팀의 어, 기량들을 좀 탐색하는 어, 경우로 지금 이렇게 진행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아쉽게 더블 폴트가 연달아 나오고 있어요. 네.
긴장을 너무 많이 해서
네.
긴장했어? 나도.
네, 들어왔고요.
유.
네, 잘 랠리 받아 넘겼습니다. 좀 긴 샷이었는데요. 네, 조금 나가네요.
아웃이 됐네요. 네, thirty all이
아, 괜찮아.
네, 아무래도 양쪽이 긴장을 똑같이 한 것 같죠?
됐네요. 네, 네, 맞습니다.
음. 오, 서브 좋네요.
유.
공이 많이, 많이 드라이브가 있어요. 이 휠체어 선수들 같은 경우에는 타점이 낮아서인지 기본적으로 되게 많이 감겨 있어서 뒤로 많이 빠져서 경기를 해야 되고요. 이럴 때 들어! 아하. 네. 톡 떨어지는 발리.
아, 저희 어벤져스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아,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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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너무 아쉬운데 저희가 동점이라도 어떻게 만들어 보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엉덩이가, 아, 저 구력 십오 년 차가 한번. 아, 진짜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자, 리턴만 해주세요. 리턴만. 오케이. 오, 와!
설마, 와!
야! 야! 야, 이걸 이렇게 처리해 주시네.
쏘리, 쏘리. 니. 아! 죄송합니다. 아, 아, 받으실 줄 알고. 아.
잠시만요. 이거 반칙이죠?
반칙은 아닙니다. 근데 그거는 반칙은 아닌데, 네, 아, 아, 반칙은 아닌데 조금 미안하다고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반칙이지 않아요? 처음 맞추면 원래 한 포인트 따, 따지 않아요? 와, 진짜 충격적이다.
예.
아, 마음이 약하다 그래가지고 그냥.
아, 사과드리고.
와, 이걸 이렇게.
기초 훈련부터 또 맞대결까지 쭉 함께 해봤는데요. 저는 오늘 유난히 굉장히 행복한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다른 분들은 어떠셨는지 궁금한데 일단 우리 선수분들 소감부터 들어볼까요?
어, 다들 이렇게 테니스도 좋아하시고 잘 치시는 것 같아가지고 너무 재밌게 여기 훈련에 참가했던 것 같고 시합도 재밌게 했던 것 같습니다.
저도 오랜만에 어울림으로 이렇게 같이 게임을 했는데 진짜 재밌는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처음엔 되게 떨리고 막 잘 안 될 것 같았는데 또 막상 하니까 너무 재밌었던 것 같아요.
정말 스포츠를 통해서 하나가 된다라는 게 이런 거구나라는 걸 느꼈고요. 귀중한 시간이었고 국가대표 테니스 선수들 항상 화이팅입니다.
아, 네. 서로 도구를 다른 걸 사용하지만 결국에는 똑같이 같이 어우러져서 게임을 할 수 있구나를 저희가 이번에 제대로 보여드린 것 같고, 시청자분들께서도 앞으로 기회가 되신다면 장애인 휠체어테니스 선수분들과 혹은 휠체어에 타고 계시는 다른 선수분들과도 마음껏 어울림 테니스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저희는 여기서 다 같이 인사드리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와 주세요. 자, 다함께.